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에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어제 사무총회를 시작하며 2025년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메시지가 교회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의로운 교회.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조금 더 쉽게요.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의 완성을 위해 너의 죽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나의 죽음을 결단하는 교회가 되자. 성도 간에, 부부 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내가 죽기를 결단하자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총회를 마치고 첫날을 시작하는 오늘 큐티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거듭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공동체의 두 모델을 만나게 되는데요. 한 공동체는 끊임없이 너의 죽음을 요구하는 공동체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밖에서 찾습니다. 너 때문이라는 것이죠. 또 한 공동체는 나의 죽음을 결단하는 공동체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습니다. 그러니 서로 책임을 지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공동체 안에 머물고 싶으신가요? 오늘 본문 1절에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라고 하죠. 어찌 보면 다윗의 인생 가운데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낮아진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세 번 창에 박혀 죽을 뻔했지요. 블레셋 백인의 포피를 베어오는 목숨을 건 싸움을 마쳤어요. 깊은 밤 자신의 집 근처에서 찾아온 자객들을 피해서 라마나욧으로 달립니다. 사울은 그곳에 네 차례나 자객들을 보내죠. 아내 미갈도 친구 요나단도 선지자 사무엘도 이 환난 날에 다윗에게 완벽한 은신처가 되어주지를 못합니다. 본격적인 도피가 시작됐죠. 놉 지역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을 찾아가 떡을 먹고 칼을 얻었지만 다윗은 결국 너무나 두려워 국경을 넘어 적군의 나라 블레셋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다윗을 알아보는 거예요. 다급한 다윗은 아기스 왕 앞에서 대문을 끄적거리며 수염에 침을 흘리고 미친 연기를 합니다. 그러다 조롱거리가 되어서 쫓김을 당해 이곳을 떠나 달려간 곳이 바로 아둘람 동굴이었어요. 이 아둘람 동굴은 내려다보면 엘라 골짜기가 멀리 보입니다. 이 엘라 골짜기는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던 그 함성이 아련히 서려 있는 바로 그곳을 앞에 두고 지금 전혀 다른 신세로 서 있는 것이죠. 이전에 경험했던 승리와 큰 은혜, 그러나 오늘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은혜가 끝난 것인가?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지요. 다른 모양의 시험 문제를 풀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윗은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바닥을 치고 어떤 누구도 무엇도 의지할 것이 없어 가난할 대로 가난해진 그 심령으로 아둘람에 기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지금 내 몸 하나도 내일 일을 알 수가 없는 처진데, 도망 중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2절에 환난당한 자, 원통한 자, 빚진 자 400여 명이 모여들어서 공동체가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들이 왜 다윗에게로 모여들었나? 결코 쉽지 않은 길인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요. 오늘 본문의 6절부터 19절까지 기록된 이 사울 왕의 공동체를 묵상하면 이해가 되어집니다. 7절부터 8절을 보시면 사울은 호통을 칩니다. 이 베냐민 사람들아, 똑똑히 들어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 모두에게 밭과 포도원을 나눠주고 너희를 모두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을 줄 아느냐? 그래서 너희가 모두 나를 뒤엎으려고 음모를 꾸몄더냐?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을 때에도 그것을 나에게 귀띔해 준 자가 하나도 없었다. 또 내 아들이 오늘 나의 신하 하나를 부추겨 나를 죽이려 매복을 시켰는데도 너희들 가운데는 나를 염려하여 그것을 나에게 미리 귀띔해 준 자가 하나도 없었다. 여러분, 사울은 지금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다윗도 아들도 신하들도 이 모두를 지금 적으로 죄인으로 만들고 있어요. 권력에 집착해서 그 일념 하나로 편을 가르고 상대를 의심하고 불신하고 공동체 안에 두려움을 조장시키고 있는 지금 이 자신의 죄된 모습을 전혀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신하 도엑이 이런 사울의 신임을 얻기 위해 다윗을 영접했던 아히멜렉 제사장을 고발하지요. 그래서 결국 이 아히멜렉 제사장과 이 놉 땅의 모든 제사장들 85명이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놉 땅의 남녀와 아이들, 갓난 아이들까지 죽임을 당하게 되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을 상실하니요, 피해의식으로 분노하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아주 잔악하고 포악한 끔찍한 공동체로 전락을 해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다윗은요, 이렇게 된 이 모든 일의 원인을요, 자기에게서 찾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이에요. 너희 아버지의 집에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여러분, 오늘 묵상 제목이지요. 나의 탓이로다. 여러분, 다윗이 잘못한 것이 무엇인가요? 제사장에게 가서 떡을 먹은 것인가요? 사울이 추격하니 달아난 것 아닌가요? 사울의 고약함 때문 아닌가요? 사울의 문제 때문 아닌가요? 그러나 다윗은 이 모든 것이 나 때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편에 구속을 위한 이유가 있음을 믿기에 자신이 책임을 집니다. 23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있으라. 네가 나와 함께하면 안전하리라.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내 탓이요 하십니까? 그래서 끝까지 책임을 지십니까? 너의 탓, 너의 죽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나의 죄를 먼저 살피고 나의 탓임을 인정하며 책임을 지려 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 공동체는 반드시 살아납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러한 심령의 사람이 되었나? 그가 아둘람을 지날 때 기록한 시편 57편을 묵상하면 다윗이 마주한 바로 이 고난의 시간에 그는 이 상한 심령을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아갔기에 다윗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살피는 지혜를 얻을 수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시편 57편 6절에서 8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난당한 자들을 수용할 수 있었던 결국 이 아둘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의 왕조를 통하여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아둘람 공동체가 되기를, 나의 죽음을 통해 상한 심령의 모든 이들을 살리고 또한 함께 살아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날마다 나를 살피게 하옵소서. 사건이 찾아올 때 나의 죄를 인정하고 나의 죽음을 결단하며 끝까지 책임을 완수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밀알이 되게 하소서. 대강절 두 번째 주를 지나갑니다. 비워진 심령마다 찾아오셔서 주여 유일한 만족 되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